100여 명의 선수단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웅장한 산세와 기암괴석이 아름다워 소금강이라 불리는 주왕산, 아름다운 계곡과 단풍 일품인 절곡계곡, 그리고 저수진의 왕버들나무 20여 그루가 자생하고 있어 신비함을 더해주는 청량제 장소로 겨울은 아이스클라이밍 월드컵을 개최를 통한 동계 스포츠 메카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특히 연간 200만 명이 찾아오는 우리나라 제1의 명산인 주왕산을 보유하고 있는 장점을 최대한 활용하여 부동면을 주왕산면으로 행정구역을 변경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지역의 이미지 제고는 물론 인지도 활용을 통해 각종 농산물 홍보를 지역경제 활성화와 그리고 주민소득 증대에는 물론 주왕산 브랜드를 한층 올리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부동면은 우용현 면장님을 중심으로 보다 나은 경제 그리고 보다 나은 삶의 질 향상으로 풍요롭고 살기 좋은 고장을 만들기 위해 면민들과 함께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부동면 선수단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8개 읍면 첫 번째로 부동면 선수단 여러분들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군수님을 비롯해서 내빈 여러분들이 네, 큰 박수로 네, 선수단 여러분들을 환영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신명나는 네, 우리 농악 소리와 함께 입장을 하고 있네요.
네, 아, 풍물단이 인사도 드릴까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역시 우리의 가락은 신나는데요. 듣기만 해도 아주 흥겹습니다. 네.
그렇죠.
흥겨운 우리 가락과 함께 첫 번째로 네, 부동면 선수단 여러분들이 네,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풍물단이 입장하고 난 다음에 이건 뭔가요? 이 댄스 같은데. 네, 아, 또 우리 주민 여러분들께 경례도, 아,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힘있게 네, 많은 분들께서 왔습니다.
두 손으로 운전하셔야 됩니다.
뒤를 이어서 네, 아주 아담하게 네, 고생을 다른 내부님도 우리 여성 여러분들도 입장을 하고 있네요.
예.
네, 우리 또 동구성에서 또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다문화 가족 여러분들 같은데요, 그죠?
네, 그렇게 보입니다.
예.
네. 부동면 볼거리와 그리고 자랑거리가 많은 면이기도 하죠. 네, 아주 귀엽습니다.
그렇죠.
손 한번 흔들어주고 가세요.
예, 고맙습니다.
부동면 선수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네.
네.
힐링 부동면 명품 부동사과.
부동면, 네.
그렇죠. 아, 생명농업 부동면.
네.
야, 택배까지 준비를 하셨네요.
부동하면 또 사과가 빼놓을 수 없죠. 네. 명품 맞습니다. 네, 생명동업 부동면, 네. 맞습니다. 부동면 넘버원입니다. 선수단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알아서 축포까지 터뜨려주시고 감사합니다. 네.
우리 선수단 여러분들도 많이 참여를 하셨습니다.
<laughs>
네, 오늘도 어떤 성적을 올릴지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이제 부동 면민 여러분들께서 입장을 네, 해주고 계시네요.
네, 우리 면민 여러분들도 환영합니다. 네, 내민 여러분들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 뒤를 이어서 다음은 진보면 선수단 여러분들과 면민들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진보면은 천혜의 자연환경을 자랑하면서 아울러 각종 공공기관과 편의시설이 모여있어 살기 좋은 농촌 속의 도시입니다. 진보면은 서수관 진보면따김을 중심으로 이번에 20개 종목에 70여 명의 임원 선수단이 출전했습니다. 예부터 진보는 안동과 영덕 그리고 경양을 잇는 교통의 요충지로 유명한 곳이죠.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어 재래시장 기능이 활발한 곳이기도 한데요. 현재는 재래시장을 현대화하는 객주 테마타운 조성 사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더불어 객주문학관, 국립야속미술관, 문화체육센터, 생활체육공원, 그리고 약수가 있어서 다채로운 관광 코스를 겸비해 풍부한 먹거리와 볼거리를 자랑하고 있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최고의 단결력을 자랑하는 25개 마을의 7천 진보 면민들이 하나가 되어 이번에 국민체육대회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진보면 선수단 여러분들에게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우리 진보면 체육대 체육대를 앞세워서 촛불단이 선두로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한 번 오면 다시 오고 싶은 마을이라고 해요, 진보면은.
네, 그렇죠.
네.
야, 우리 진보면이 또 우리 충성 49회 국민체육대회의 우승팀이기도 하잖아요.
네.
그죠? 예.
이번에 20개 종목에 70여 명의 임원 선수들이 참여했다고 하는데요.
네.
이번에 어떤 성적을 올릴지 정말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신명나는 우리 문화가
아, 제가 보니까 진보면은 상세 하시는 우리 깽가리 치시는 상세 분이 흥이 겹습니다. 네, 아.
맞습니다. 네, 각국 깽가리 지행도 다 모였습니다. 네, 오늘 국민체육대회 정말 신명나게 만들어주는
네, 우리 내빈 여러분들께 또 인사를 드리고 계속 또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진보면 선수단 여러분 입장할 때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진보면 선수단 20여 명이 네, 무대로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진보면에서 뭘 준비했나요? 아, 그 귀염상, 그 청송에서는 고구마 고구마
진보의 고장은 진보. 네, 진보면은 백두테마를 하고 건강해지는 그 유명한 도시지에서 많은 관광객들이 찾고 있는 지역입니다.
그렇죠. 네. 아,
그걸 테마로 해서 네, 아주 멋지게 또 입장을 하고 계시네요.
지금
네.
입장하시는 분들이 고부상이시죠? 그죠? 고부상이시죠?
반갑습니다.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손 한번 크게 흔들고 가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유, 예전에 모습을 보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뒤를 이어서 우리 진보면 선수단 여러분들도 옷을 똑같이 차려입고 입장을 하고 계십니다.
네. 하얀 모자를 흔들면서 크게 한번 흔들어주세요. 환영합니다. 진보면 선수단 여러분들. 네, 우리 20개 종목에 70여 명이 참여를 했어요.
그렇습니다. 네, 아유.
네, 우리 여성분들도 네, 선수단 여러분들, 네, 또 빨간색으로 또 맞춰 입고 하얀 모자를 또 흔들고, 네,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다음은 현서면 선수단이 입장하겠습니다.
지나고 있습니다.
사과농업의 메카 건강백세의 고장 현서면 선수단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청송군의 최남단에 위치한 현서면은 청송의 첫 관문으로서 1435세대 2621명의 주민이 거주하고 있으며 매년 귀농으로 인해 인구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지역 영농으로는 고랭지 채소, 고추, 그리고 곰치, 표고버섯 등 복합 영농을 시행하고 있으며 영농소득의 70% 이상을 사과소득을 올리는 사과농업의 중생지입니다. 문화재로는 예로부터 충효의 고장으로서 월정리의 신유정, 조리의 추원당, 그리고 효자각, 효부각 등 다수의 문화재를 보존하고 있습니다. 2014년부터 시행된 건강새마을 조성 사업을 통해 주민들의 건강수준 강화 및 자립형 건강마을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최종석 면장님을 중심으로 면민 모두가 한마음으로 뭉쳐 보다 살기 좋은 고장을 만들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현서면 선수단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세 번째로 입장한 것은 현서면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역시나 이 청청면은 우리 가락으로 네, 날아가고 있네요.
현서면에서는 뭐로, 예, 그 풍선에다가, 예, 뭔가요? 한번 펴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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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네. 예. 아, 지금 빨간색 사과 형상의, 예. 아, 준비한 게 너무 많습니다.
준비했습니다.
네, 옆쪽에 이게 뭐라고 있나요? 사과의 향기 가득한 청정고장 현서. 네. 아, 그렇죠.
이 모양이 사과 모양이죠. 오, 이 안에서 풍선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과 풍선이 날아가고 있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뒤쪽에는 건강하고 활기찬 100세 고장 현서면이라는 플래카드를 또 이렇게 달고 준비를 하셨습니다.
현서면을 한마디로 요약한 것 같습니다. 건강하고 활기차죠.
그렇죠. 예.
네, 현서면 선수단 여러분들의 입장이 있었습니다.
네. 자, 이제 다음 선수단 입장을 소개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번째로 입장하는 면은 현동면입니다. 현동면 선수단 여러분들과 면민.